비가 오는 날에 다른 관절들이 많은데 많은 사람들이 무릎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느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씨엠병원 정형외과 무릎 전문의 이종호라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비가 오거나 날씨가 흐리면 무릎이 쑤시거나 아픈 적 있으시죠? 무릎이 아픈 게 진짜 그런 건지 아니면 기분 탓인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해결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려고 할 때 여러 가지 원인들이 무릎 통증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딱 콕 집어서 뭐 때문이라고 말씀드리기가 쉽지는 않고 딱 증명된 바는 없지만 여러 가지 가설이 좀 있는데요. 그 중에서는 비가 올 때쯤이 되면 기압이 내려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무릎 안에 있는 그 관절액에 팽창하는 효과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무릎이 정상이신 분들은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관절염이 있거나 무릎 연골에 손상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절액이 팽창을 하면서 신경세포들을 더 자극하게 되고 그러면서 통증이 극대화되면서 비가 오는 날만 되면 좀 통증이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비행기를 타면은 귀가 먹먹해지는 거와 같은 원리인가요?
어떻게 보면 비슷한 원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몸속에 있는 거는 그대로 있지만 바깥에 있는 기압이 내려가면서 상대적으로 봤을 때 그 내 몸에 있는 압력이 더 늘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럼 귀가 먹먹한 것도 기압의 변화, 변화 때문에 있을 수가 있고 무릎 통증도 관절액이 팽창이 되면서 그런 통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습도와도 좀 관련이 있다고 좀 되어 있고요. 습도가 조금 더 올라갈수록 이제 조직 같은 데 염증들이 좀 활성화된다는 그런 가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무릎에서는 이렇게 뭐 더 아파지거나 이럴 일이 없는데 아무래도 손상이 있을 때 있을 수가 있거든요. 관절염이 있거나 이럴 때 특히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연골이 닳아서 그 밑에 있는 뼈가 드러난 경우에는 비가 오면서 통증 신경이 자극이 되면은 그렇게 통증이 심해지기 때문에 특히나 마찬가지로 퇴행성 관절염뿐만 아니라 류마티스 관절염에서도 비슷하게 증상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퇴행성이랑은 좀 다르게 류마티스 관절염에서는 무릎뿐만 아니라 손목, 어깨, 팔꿈치, 발목까지 여러 곳 통증이 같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류마티스 질환도 같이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슬개대퇴 통증 증후군에서도 또 연골이 좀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밑에 있는 신경들이 좀 자극이 될 수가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외상이 있는 분들, 뭐 예전에 그 골절이 있으셨던 분들이 아직 회복이 안 됐거나 아니면 인대라든지 힘줄이 다치시는 분들도 비슷하게 통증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관절들이 많은데 많은 사람들이 무릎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느낄까요?
아무래도 무릎 자체는 항상 이제 걸어 다니면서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는 관절이기 때문에 가장 그쪽으로 체중 부담이 많이 가는 곳이고 그만큼 통증이 흔하게 일어나고 자주 일어나는 곳입니다. 어깨 같은 경우에는 뭐 아플 때 좀 안, 안 쓰면은 좀 쉬면은 괜찮아지는 경우가 있을 텐데 아무래도 무릎을 안 쓰면서 살 수는 없기 때문에 무릎은 계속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릎 관리 자체가 되게 중요하고 날씨가 바뀌거나 그런 요인의 변화에 대해서 가장 민감한 부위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밖이 흐리고 이러니까 운동을 더 안 하게 되고 쉬게 되고 이럴 수가 있는데, 오히려 관절에서는 쉬는 것보다는 오히려 써주는 게 더 통증 감소 효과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실내에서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찾아서 이제 스트레칭 운동을 해보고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게 좋습니다. 저희 씨엠병원에서는 이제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올려놓으신 자가로 운동할 수 있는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그걸 참고해 주시면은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무릎 보호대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아플 때 써주는 것은 도움이 될 수가 있거든요. 체온을 좀 유지시켜 준다든지 좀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영향은 있을 수 있는데, 오히려 무릎 보호대를 오래 차게 되면 내가 원래 써야 되는 그 근육이나 이제 힘줄을 덜 쓰게 되는 영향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 그렇게 좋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아플 때 써서 보호를 받는 거는 좋지만 이외에는 이제 벗고 보호대 없이 생활을 하는 것이 더 무릎 건강에 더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날씨가 흐려졌을 때 통증이 생긴다는 것 자체는 무릎 자체가 건강하기보다는 어딘가가 문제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뒀다가 뭐 어차피 나아지겠지 하고 하는 것보다는 병원에 일단 방문을 하셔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거든요. 그래서 퇴행성이 초기일 수도 있고 오히려 너무 많이 이미 진행된 상태에서 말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상태가 어떤지 진단을 받으시고, 그 뒤에 하는 물리치료라든지 운동 같은 경우에도 이미 관절염이 진행된 분들 경우에는 어떤 운동은 오히려 관절염이 더 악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진단이 된 후에 환자분에 맞춘 운동을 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반드시 좀 병원에 오셔가지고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